전국 분양 뉴스 채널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전국 아파트 신규 분양 소식을 매일 수시로 업로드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분양 단지는 금호건설 왕길역 금호어울림 에듀그린 3월 분양 예정 소식입니다. 해당 단지는 인천광역시 서구 오류동 1719-4번지에 공급될 예정으로 단지는 지하 2층부터 지상 20층까지이며 총 4개동 전용 면적 59제곱미터와 84제곱미터 243세대 공급될 예정입니다. 전용 면적별 가구수는 59제곱미터 A 38세대, 59제곱미터 B 19세대, 59제곱미터 C 38세대, 59제곱미터 D 39세대, 84제곱미터 A 73세대, 84제곱미터 B 36세대입니다. 해당 단지는 중도금 무이자 60% 혜택이 제공되며 실거주 의무가 없고 전매 제한은 6개월이며 1주택자는 청약 당첨이 되더라도 기존 주택을 처분하지 않아도 됩니다. 단지 구조를 보자면 전세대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 4배이 설계로 채광과 일조권을 극대화하였으며 단지 안의 경로당, 어린이집, 어린이 놀이터 등 주민 편의시설 등이 조성된다고 합니다. 단지 인근에 인천 지하철 2호선 왕길역이 도보 10분 내 거리에 있으며 검단 양촌 IC를 따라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와 인천국제공항 고속도로 진출입도 아주 편리합니다. 또한 단지 바로 앞에는 단봉초가 위치해 있으며 오류중학교가 2026년 개교를 앞두고 있습니다. 인근에 검단 16호 공원도 예정되어 있어 쾌적한 자연환경을 갖추었습니다. 오류택지지구 내 중심 상업시설이 단지 남쪽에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하며 동쪽으로는 검단 신도시, 남쪽으로는 청라국제도시가 인접해 있어 더블 생활권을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학운 양촌, 대포산업단지 등 대규모 산단과의 접근성도 좋아 직주 근접이 가능합니다. 단지 관련하여 보다 더 궁금하신 부분은 견본주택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분양가격표 등 단지 관련 추가 정보 재업로드할 예정이므로 단지에 대하여 보다 더 빠른 정보를 받고자 하시는 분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 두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규제 완화로 주목받는 2000여 세대 대단지타운 동탄 파크릭스, 로열층 동호수를 포함하여 잔여 세대에 대하여 선착순 동호 지정 계약 중입니다. 국토교통부가 지난해 말 서울과 경기 과천, 성남 하남, 광명을 제외한 전 지역을 규제지역에서 해제하였는데요. 이에 동탄 이신도시를 비롯한 수도권 지역에 공급되는 신규 아파트들이 규제 해제의 수혜를 받을 예정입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동탄 파크릭스의 입지 환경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동탄 파크릭스는 화성 동탄 2지구 신문화 주거타운에 위치한 바로 이곳입니다. 보시면 뒤에는 산이 있고 앞에는 이렇게 하천이 흐르고 있네요.
네, 맞습니다. 이 뒤로는 무봉산 푸른 숲이 아늑하게 감싸주고 있고요. 앞으로는 맑은 신리천 개울이 흐르는 이른바
배산임수? 와, 동탄에 이런 곳이 있었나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또 누굽니까? 최고가 아니면 소개조차 하지 않지 않습니까? 이 집이라는 공간은요, 정말 쾌적하고 편안해야 한다는 이 휴식 공간으로서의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 화성상록 GC와 기흥CC 청정자연 사이 이 신리천의 수변 공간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말 그대로 천혜의 입지를 선택했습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옆에 보시면 이렇게 골프장이 두 개나 가깝게 있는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연 환경이 좋으면 사실 다른 인프라는 좀 떨어지기 마련 아닌가요?
에이, 무슨 말씀이세요? 자, 그러면 가장 중요한 교통 여건부터 살펴볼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인근에 경부고속도로와 용인서울고속도로가 있고요. SRT는 물론 GTX-A도 예정되어 있어서 서울과 수도권 곳곳으로 진출입이 아주 용이합니다. 자, 그리고 트램이라고 하죠. 이 동탄 도시철도를 이용하시면 동탄 시내를 아주 편리하게 누려보실 수가 있고요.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인덕원 동탄 복선전철도 예정되어 있다고 하니까 앞으로 교통은 더욱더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역시 교통의 동탄이네요. 우리 부모님들의 최대 관심사, 교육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교육 인프라는 어떤가요?
자, 동탄 파크릭스는 총 2063세대 대단지 복합문화타운으로 건설되는 만큼 주변에 인접한 초, 중, 고등학교가 들어설 전망입니다. 도보로 통학이 가능하고요. 또 가깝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편리하게 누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단지 내부에요. 이 가로지르는 보행로를 이용하신다면 더욱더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걸어서 다닐 수 있다는 것만 해도 굉장한 메리트인데 우리 부모님들이 한결 마음이 놓이시겠어요.
또 주변에 백화점이며 영화관이며 병원이며 이런 각종 문화시설은 물론이고요. 동탄 이 신도시의 다양한 생활 인프라를 마음껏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아, 정말 알면 알수록 매력적인 곳이네요.
자, 그리고 여기에 하나 더 집중하실 게 있는데요. 이 동탄 파크릭스가 들어서는 신주거문화타운은 미래형 전원 주거지구로 개발하는 동탄 이 신도시의 마지막 택지 개발 지구라는 점까지.
그러면 희소 가치가 더 높아지는 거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희소 가치가 높은 동탄 파크릭스의 입지 환경을 살펴보고 계십니다. 네, 이렇게나 기대에 충만한 동탄 파크릭스 어떻게 들어서는지 모형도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와, 신리천을 따라서 쭉 늘어선 스카이라인이 굉장히 아름답죠?
와, 오. 네, 화성 동탄 2 신문화 주거타운에 위치한 동탄 파크릭스는 각각의 특화된 컨셉을 적용한 4개 블록에 총 2063세대가 들어섭니다. 지하 2층부터 지상 20층, 판상형과 타워형 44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평형이죠. 74제곱미터부터 110제곱미터 펜트하우스까지 다양하게 준비했습니다.
네, 남향 위주의 단지 설계로 탁 트인 전망을 누려보실 수가 있고요. 특히 판상형은 4베이로 설계되어 있어서 온종일 밝은 햇빛이 가득한 건 기본이고요. 자, 그리고 산과 개울에서 불어오는 맑은 바람까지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뿐만이 아닙니다. 동탄 이 신도시의 대단지 랜드마크 아파트답게 단지 안에 육아케어와 문화생활은 물론 업무를 위한 다양한 특화 커뮤니티 시설이 자리하고요. 삶을 여유롭게 누려보실 수 있도록 고품격 스카이라운지와 건강 증진을 위한 운동 특화 시설도 조성됩니다.
네, 그리고 지상에 차가 없는 공원형 아파트죠. 이 단지 곳곳에 휴게시설과 테마 가든, 산책로와 같은 다채로운 조경시설이 계획되어 있어서 언제나 쾌적하고 품격 있는 일상을 매일매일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동탄 파크릭스의 입지와 단지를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보면서 지금 살고 있는 집을 팔고 빨리 이곳으로 이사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사실 저도 그런 마음이 굴뚝 같습니다. <laughs> 너무나도 좋죠.
네, 도시 속에서 청정 자연과 명품 교육, 고품격 문화를 모두 누릴 수 있는 친환경 랜드마크 타운.
동탄의 주거 기준을 바꿀 새로운 주거 문화의 시작, 동탄 파크릭스에서 시작됩니다.